안녕하세요. V미쯔입니다. 제가 처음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거라 신청방부터 만든 후에 차차 동영상을 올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신청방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인형 소개나 인형 후기 영상 신청을 받고 있고요. 굳이 인형에 관한 영상 신청이 아니더라도 받고 있습니다. 인형 소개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인형이 그리 많은 편은 아니지만 신청해 주신다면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신청은 유튜브 댓글이나 블로그 메모 게시판에서 받고 있고요. 또 인형에 관한 영상이 아니라 다이소 후기나 고양이 카페 후기 같은 이런 일상적인 영상이면 카카오 스토리로 신청해주세요. 인형 타입은 영상 신청을 받은 후 바로 블로그에 올려집니다. 인형에 관한 영상을 보시고 인형 타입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또 인형 이름 도금은 블로그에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인형 이름을 요번 연도에 지은 아이도 있고 2008년도쯤에 블로그에 도금해놓고 삭제하고 다시 쓴 것도 있어요. 이름이 겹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제가 데리고 있는 인형 종류와 블로그 주소, 카카오스토리 검색 별명은 동영상 소개에 적혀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